오늘 먹을 음식은 부대찌개 먹방. 여자친구가 한 거예요. 좀 뒤집어 볼까? 안에 막 햄하고 이런 게 들어있어요. 먹고 <laughs> 맛있어 보여. 오, 향이 엄청나. 부대찌개 라면. 원래 부대찌개에 라면이 들어갑니다, 여러분. 빨리 먹자.
됐어? 응.
원래 밥이랑 먹으면 짜야 돼.
됐어?
먹자, 먹자. 밥그릇 너무 뜨거운데 이거?
나 이거 라면 좀 퍼줘. 조금만.
응? 안 튀기 조심하고 유리. 이 면 덜인가 이거? <laughs> 좀 더?
조금만, 조금만. 됐다, 됐다. 좀 시간을 짧게 끓여가지고. 아니, 집에 재료가 얼마 없어가지고.
응?
집에 재료가 얼마 없어가지고. 있는 걸로 만들었어요.
네. 애호박이랑 햄만 넣으면 돼. 애호박, 햄, 그리고 뭐, 자, 햄 좀 물어, 유리. 응, 이리 와봐.
응.
맛있어, 맛있어. 잠깐만. 아, 침이 나오네 지금. 이게 너무 뜨거워. 유리 뭐 넣은지 딱 소개해주라, 유리. 이 요리에 들어간 재료는
양념은 고추장이랑 된장이랑 다진 마늘이랑 후추랑 생강가루랑 간장.
그렇습니다, 여러분. 여자친구분 호로록 소리가 다 들리네.
근데 라면 스프는 안 넣었는데?
이게 어떻게 국물이 이리 진하게 됐지? 처음엔 좀 깔끔했잖아.
내가 된장을 좀 많이 넣어서 그런가? 아, 그리고 육수를 멸치 육수로 했어요.
맛있어요. 내 또 언제 유리가 해주는 이 부대찌개 먹겠노? 이사는 아니고 방구조를 좀 바꿨어요. 반가워요, 반갑습니다. 아, 화목한 먹방이죠. 캣타워는 뿌시레기가 너무 많이 흘려가지고. 일로 햄 뭐 햄. <laughs> 이거 부대찌개인데 잘 됐어, 잘 됐어. 원래 부대찌개는 집에 있는 갖가지 재료를 넣는. 다음에는 재료 좀 사서 비주얼 좀 이쁘게 하자. <laughs> 비주얼이 좀 그랬나봐. 유리가 봤을 때 유리가 봤을 때 근데 비주얼 어땠어?
맛있는데? 라면 비주얼. <laughs>
맛은 진짜 좋은데 같이 살진 않아요.
비주얼이 안 좋네.
아니다, 그래도 먹음직스러워. 얘 보면 침이 막 줄줄 나온다, 유리야. 아. 근데 더 떠줄까? 응? 그 가와봐라, 더 떠줄게.
아, 너무 뜨거워.
아, 뜨거워.
여자친구 얼굴은 비공개입니다. 진짜 뜨거워요. 여자친구가 저보다 어려요. 유리 나이 몇 살이죠? 말을 하세요, 말을.
23살. 어떻게 퍼지? 이걸로
아, 내 걸로 풀면 되지. 스타베리 유리.
23살이면 늙었죠.
뭔 소리한데 지금? 여기 내보다 늙은 사람이 보고 있을 수도 있다, 유리.
아, 됐다, 됐다, 됐다.
와. 오, 유리 왕건이다, 왕건. 자, 왕건 가가라, 왕건. 아, 그래, 알았다. 아. 아. 저 이제 우리 2년 반 다 돼가, 아, 2년 좀 더 됐어. 2년 좀 더. 2년 3개월. 여자친구가 해준 부대찌개 먹방이에요. 여자친구는 개인적인 프라이버시로 얼굴 공개는 안 하고 있습니다.
아, 시력이 그냥저냥인데, 아, 뜨거워서 그런가? 근데 한 번씩 찌푸리는 거 있어요. 이거 습관 안 좋다 하는데 이거 어떻게 고치지 이거? 아, 걱정이 태산이네. 반가워요. 시력 안 좋으면 안경 쓰세요. 아, 그래야겠다.
알 없잖아, 그거.
아니다. 잘 보입니다, 여러분.
빼, 빼, 빼. 응.
안경 쓴 게 더 잘 어울린다는데 알은 없어요.
나 안 한 게 더 귀여운데.
아, 와, 진짜 맛있네. 어, 소시지다.
드세요.
아, 그래? 알았어. 이거 왜 소시지 안 먹는데? 소시지 안 먹으면
나 거의 다 먹음.
뭐야? 여자친구 목소리가 이쁘시네요. 훌륭하죠. 네, 여자친구가 좀 양보 정신이 가끔 저한테 주먹도 양보해줘요. 왜?
왜 나 나쁜 놈 만드는데?
장난이다. 맞아요. 얼굴도 이뻐요. 이리 딱 보면 와, 이뻐 막. 왜? 소시지다. 이 소시지 안 먹나?
나 다 먹었다. 많이 먹어라.
잘 먹게 유리.
응.
다음에 마스크 들고 와서 마스크 쓰고 얼굴 공개 어떤데?
모르겠다.
아, 모르겠답니다, 여러분.
마스크 써도 못생겨가지고.
유리 왜 자기가 이쁜 걸 모르노? 근데 사투리가 매력있대. 사투리 거서 거기 아닌가요? 반가워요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이쁜데 심술인가봐. 이쁜데 심술 피우는 거지.
오카노.
지금 광대뼈 올라간다 또 지금. 아, 요즘 방송이 좀 어둡나? 아, 좀 불이 너무 어둡나? 이거 불 좀 세게 해야 되나요?
그래도 켰는데?
편안한 밤 되세요. 와.
그 국물 다 먹지 마. 짜다.
어? 만두 좀 넣어서 끓일까? 그러면 좀 밍밍해지지 않겠나?
아, 이 물을 너무 적게 넣었어.
와, 밥 좀 더 하면 나 밥을 좀 많이 할 거겠다, 맞지?
밥 많이 했는데? 부대찌개야.
부대찌개 먹방입니다, 여러분. 여자친구가 있어서 그나마 조절되는 거지. 아니었으면 나 다 먹었을 거예요, 맞지?
마시지 마. 내일 얼굴 이렇게 붓는데. 농구공 된디 막.
지금도 뿌은가요? 왜 웃는데? 나 뭐다 내 얼굴.
아, 그만 물어, 그만 물어.
건더기만, 건더기만, 건더기만.
아, 건더기만.
아, 건더기만. 햄 더 없나? 햄 좀 더 팍팍 넣을걸. 햄을 다 먹었나봐요. 어느 세월에 햄을 다 먹었지? 햄 두 덩이 넣을 걸 맞지? 야, 근데 이 국물 맛이 기가 막혀 이게. 와, 어쩜 이리도 기가 막힐 수가. <laughs> 얼굴 보여주지 않는다는 게 신비주의적이어서 상상하게 돼서 좋은. 정말 아름답습니다, 여러분.
계속 그런 말 하지 말라고.
왜? 그럼 뭐라 말해야 되는데?
아니다.
오늘 먹는 음식은 여자친구가 직접 끓여준 부대찌개예요.
접시? 무슨 접시? 그런 말 한 건가? 이거 집에서 가져왔다 이가? 너의 집에서?
아, 국물 한 숟갈만 먹자.
응. 다 먹지 마. 나 끝.
한 숟갈만 더. 와, 이거.
아, 진짜 짜다 짜. 그만 무.
와, 진짜 맛있게 잘 먹었다. 먹방 끝. 빠이빠이. 유도 먹방 끝이야. 말을 한마디 해도.
지금?
응.
먹방 끝.
빠이빠이.
빠이빠이.